네.
중간고사는? 중간이 맞아.
아, midterm.
Midterm이야.
<laughs>
그래서 midterms하고 s를 보통 많이 붙여요.
아, S.
마찬가지로 기말도 finals 응, 라고 많이 줄여서 불러요.
Finals.
Final exam까지 다 안 하고. 제가 며칠 전에 저 봤다 그랬잖아요. Don't Look Up.
네.
Don't Look Up 보면은 거기 대통령이 여자 대통령이 중간 선거를 치러.
맞아.
그럴 때 계속 나오는 게 midterms, midterms 나와요.
Midterm. 그냥 midterm이라고 하는 거야, 계속.
네. 네, 오늘 엄쌤이랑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은 뭐냐면 결혼하다랑 관련된 marry라는 동사에 관련된 것입니다.
marry.
이거는 사실 제가 준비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주시기를 결혼하다에 대해서 찾으면 marry라는 단어도 보이고, 근데 또 보다 보면은 is married에서 be동사 다음에 married 이렇게 쓴 것도 보이고 get married 된 것도 보이는데 이 차이가 있냐라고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은 그걸 정리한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쵸?
우선은 marry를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marry를 먼저 꺼내면 얘는 우선 동사인데 그런데 이거를 결혼으로 알고 계시는 분이 많지만 사실 결혼이란 단어는 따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건 줄 알았어요?
응.
결혼인 줄 알았어요?
응.
아니에요. 결혼은 marriage.
Marriage. 아, 맞다, 맞아, 맞아.
아, marriage 옛날에 한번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선은 이제 이 결혼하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먼저 해보면 <clears throat> 얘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동사인데 뒤에 꼭 반드시 결혼한 대상이 반드시 와야 돼요.
결혼하는 대상.
네. 그래서 누구랑 결혼하는지에 대한 그 대상이 뒤에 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에이미 또는 탐, 뭐 그녀 이런 게 이제 와줘야 되는 거죠.
탐,
없이는 잘 쓰지 않아요.
아, 그냥 혼자서는?
항상 결혼할 대상은 같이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 사이에는 나 marry 같은 거 쓸 때 보면 to, 뭐 with 같은 거 쓸 것 같은데 없어요.
없어. 그냥 그냥 바로 붙이면 돼.
네. 바로 붙여요. 바로 붙여서 쓰고 to, with 이런 거 붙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기억하기 쉬우려면 우리나라에도 그런 노래 가사가 있었나? 나랑 결혼해 줄래? 이렇게 얘기할 때 말하는 게 would you marry me?
Marry me?
Would you marry me거든요. 보면 marry 다음에 바로 사람이 나왔죠. 나. 그런 식으로 to 안 붙이고, 아무것도 안 붙이고 marry 사람이 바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주고.
문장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나 크면 큰다라는 게 자라면이에요. 내가 아직 앤데. If 쓸 거예요? When 쓸 거예요?
어, when.
When 써야죠. 왜냐면 if는 그럴지 아닐지 모르는 거고 when은 확실하게 그러는데 누구나 다 잘하죠.
When 모르니까. 확실한 거니까. 네. 그쵸?
네. 그러면 내가 잘하면
When I grow up,
When I grow up, 나 톰이랑 결혼하고 싶어.
I want to marry Tom.
맞았어요. 그래서 when I grow up, I want to marry Tom. When I grow up, I want to marry Tom. 하고 marry 다음에 바로 이런 식으로 사람을 넣어준다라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이때 이 marry는 정말 결혼식을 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결혼을 하는 거 누구랑.
결혼하는 장면 딱.
네. 또 다 자주 보는 버전이 이런 식으로 get을 쓰고 married를 쓰는 버전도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많이 봤어요. 네.
선생님도 많이 보셨죠? 자, 요것도 있는데 요것도 우선은 이미지는 결혼식을 하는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리시면 돼요. 아까 marry랑 똑같아요.
아까 marry처럼?
그런데 이제 달라진 점이 뭐냐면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get을 썼어요. Get 동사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marry를 그냥 marry로 안 쓰고 married라고 PP형으로 썼단 말이에요.
PP형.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놓으면 그는 결혼해요고 요거 과거형으로 돌리면 got으로 하면 그는 결혼, he got married 하면 그는 결혼했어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을 올렸다라는 거죠. 아까 marry 같은 경우는 그 뒤에 꼭 결혼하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이 있어요.
그런데 얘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
그냥 걔 결혼했잖아. 지난주에. 그러면 he got married last week. 결혼하는 사람 안 나왔죠? 그렇게 쓸 수도 있어요, 얘는. 그러면 결혼하는 사람 붙이고 싶으면? 그러면 붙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he got married 하고 누구랑 결혼했는지 그 에이미를 이제 넣을 거잖아요. 아까는 메리하고 에이미 사이에 아무것도 없었죠.
아무것도 없었죠.
얘는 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할까요?
To?
To가 필요해. 근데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많이 알고 있냐면 with로 쓸 것 같이 생각이 드나 봐요.
With.
왜? 누구
함께 같이 결혼하는 거니까.
그치. 누구랑 누구와 결혼하는 거니까 with로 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with를 쓰지 않고요. to를 써요.
To.
네. 그래서 he got married to Amy 하면 에이미랑 결혼을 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 marry는 현재형밖에 못 쓰는 거야?
과거형 쓸 수 있어요. 아까 현재형 he married Amy, he will marry Amy 다 쓸 수 있어요.
에이미.
아까 그냥 married 쓴 거 있잖아요. 얘랑 어쨌든 이미지는 똑같잖아요. 결혼식을 하는 그림이고 이렇게 배우자가 누군지를 붙여놓으면 완전히 지금 상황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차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더 있는 게 got을 쓰는 거 있잖아요. 이 버전이 더 캐주얼한 버전이야. 그래서 회화에 엄청 많이 쓰여요. 더 많이 본 버전일 거예요.
더 많이,
그래서 예를 들어 반대로 뒤집어서 내가 뭔가 문서를 작성할 거야. 뭐 누구와 누구는 언제 결혼식을 올림으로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공문 같은 형식의 뭔가 딱딱한 글을 쓰고 싶을 때는 got married를 쓰는 것보다는 아까 married를 쓰면 조금 더 딱딱한 격식이 느껴지는 그런 표현이 되겠죠.
오히려 그냥 딱딱한 느낌이?
그런데 회화할 때는 이거 훨씬 많이 써요.
훨씬 많이
한번 해보세요. 얘 시제 약간 바꿔볼게요.
네.
내 친구 이번 주에 결혼할 거다?
그럼 he will get married last week.
이번 주에 결혼하네?
아, this week.
그치. He will get married this week. He will get married this week. 이렇게 이번 주에 결혼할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will 써도 미래지만 또 하나 또 미래 있었죠.
Be going to?
Be going to 써도 되죠. 그러면
그럼 he's going to get married this week.
He's going to get married this week. He's going to get married this week. 해도 되고 또 마지막
He's getting married this week.
He's getting married this week. He's getting married this week 하면 걔 이번 주에 결혼하잖아. 자, 그러면 마지막 표현이에요.
이것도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Be married to.
이것도 되게 많이 봤죠? 이거 되게 많이 봤죠? 이렇게 그대로 써놔도 맞는 표현이에요. 자, 우선은 얘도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우선 배우자를 to를 쓰고 쓸 수 있고요. 아까 get married 할 때처럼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
그런데 get married랑 is married랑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어요. 두 개 다 결혼하단데. 아까 제가 get married랑 그냥 married는 어떤 이미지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결혼식 하는 장면.
결혼식 하는 장면을 생각하라 그랬죠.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결혼을 한 상태.
결혼 생활인가? 어, 결혼을 한 상태.
기혼자인 거야. 기혼자. 그래서 be married라고 하면 이미 결혼해가지고 남편이랑 와이프랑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떠올라야지 결혼식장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결혼식의 장면이 아니지?
당신 저기 싱글이세요? 아니면 기혼자세요?
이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 Are you single or married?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be married로 물어보거든요.
Be married로.
왜냐면 결혼한 기혼자.
자, 기혼자라고 생각해서.
그런 느낌이야, 이거는. 그러면 이렇게 배우자를 붙여놔도 얘랑 결혼 상태를 유지 중.
유지 중.
이 아이와 결혼 상태를 유지 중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건 거예요. 그래서 그림이 살짝 좀 달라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곧 아!
얘는 좀 슬프고 get이랑 그냥 married는 좀 그나마 행복한 그쵸?
느낌으로 외우실래요?
그쵸, 편할 것 같은데.
아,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laughs> 이런 식인데 톰은 우리 언니랑 결혼했어요 하고 과거처럼 말하죠.
그치, 그렇게 얘기하지.
과거처럼 들려요. 그렇지만 지금 결혼 생활은 현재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거니까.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내일도 그 결혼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결혼 상태를 말할 때는 한국말로는 했어요 라고 과거로 될지언정 현재가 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현재라고.
예를 들어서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거야.
How long?
How long? 얼마나 오래됐냐는 거죠? 그럼 결혼을 요때 딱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때?
지금까지 하고 있는지.
시제가?
그쵸. 현재 완료겠죠.
그쵸. 그러면
How long have you been married?
been. 그치. been이 필요하죠?
Been, 그쵸.
have 다음에 PP형이 들어가야 되니까 현재 완료에는. 그래서 how long have you been married?
그럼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
How long have you been married? 얼마나 됐어요?
네.
그랬을 때 저 결혼한 지 20년 됐어요. 배우자는 안 밝힐 거예요. 그러면 그치.
I have been married for 20 years.
For 맞았어. I have been married. 더 간단하게 하고 싶으면 I've been married.
그냥 I'm married.
줄여서.
줄여서.
I've been married for 20 years. I've been married for 20 years 하면 저 결혼한 지 20년 됐어요.
20년 됐어요.
지금